여기는 올림픽공원 지하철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는 곳은 한성백제박물관이라고요. 토성이 이 주위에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조금 소개할까 합니다. 여기는 올림픽공원이에요. 여기 올림픽공원, 이것은 1988년에 지어졌습니다. 이곳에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 토성을 볼 수 있다네요. 아, 저기 소나무가 유별나게 예쁘네.
저 안내를 보자.
여기 올림픽공원이 엄청 커. 한성백제박물관이 8이 어디 있어? 어? 8? 노란색 8번. 아, 이쪽이다. 여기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디야? Where we are. 우리가 어디지? 아, 여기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지나서, 아니다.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여기 지나서 산책로로 가서 아, 여기 있다.
일단
몽촌토성 산책로로 해서 이렇게 가자. 오케이. 지금 참 재밌는 게 토성 산성 어울길이라고 몽촌토성과 남한산성이 어울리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몽촌토성역에서 시작하여 올림픽공원 성내천, 방이습지, 마천시장을 거쳐 남한산성을 오르는 19.6km의 길로 역사와 문화, 자연과 생태, 전통시장 등 다양한 볼거리를 자랑하는 도심 속의 문화생태 탐방로입니다. 아, 이거 괜찮다. 그치? 오케이. 이거 봐요. 요거야. 딱 이만큼. 그래도 20km 정도가 되는 거잖아. 방이습지, 성내천, 마천시장 이렇게. 이쪽이 몽촌 해자라고요. 전체 면적은 36,000평, 수심은 1.5에서 2.2m, 둘레는 4,620m로 인공호수예요. 몽촌 토성을 싸고 있는 인공호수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해자구나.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아, 여기 올림픽공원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현대미술 작품들이. 옛날에 그 당시에 1988년도에도 봤던 작품이 여기 있네. 아, 이쪽 길로 가봅니다. 소나무가 아주 어우러져 있고, 여기는 아까 봤던 그 해자라는 저수지입니다.
아, 놓칠 뻔했는데 이게 지금 토성이 여기 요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구나. 산책로가 있네. 여기 몽촌토성 산책로가 있어요. 올림픽공원 구경입니다. 아홉째경. 여기 박물관도 있다. 백제학 연구소. 갈 수 있나? 일단 여기 한번 들려볼게요. 오케이. 한성백제박물관 백제학 연구소. 안타깝게도 잠겼네요. 여기 지금 서울 백제 Museum Institute of Baekje Studies. 못 들어가요. Because of COVID-19. It's closed. Okay. 아, 이게 보세요. 이렇게 발굴을 하고 이런 것들을 찾아냈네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토성 안에 이런 적석층 무덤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발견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가고 싶은데. Tower, the highest in Korea. 여기 지금 이렇게 작품들이 있어요. 올림픽 공원에.
Qu'est-ce que c'est que ces vieux avions là?
Ah, il paraît qu'il y a un aéroport pour l'armée. 그럼 일단 토성을 좀 보고, 아까 그쪽, 여기네. 왼쪽에 지금 보이는 요것이 지금 토성이네요.
잠겼나 보다. 저거 박물관인가 봐, 저게.
어? 어디? 진짜?
여기 써있네, 한성 백제 박물관 이름이.
아, 그쪽으로 갈까, 그럼?
저거 아니야, 저거?
응, 가보자. 롯데타워. 아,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요. 다행히도. 아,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사람들이 밖에 나오질 않네. 사실 밖에서는 마스크가 꼭 필요하진 않은데, 얘기할 때, 말할 때야 뭐, 말할 때는 써야 되지. 정원놀이라는 작품이네요.
지금 한성백제 박물관 건물인데요. 공사 중입니다. 휴관이라 합니다. 참. François, fais demi-tour. 몽촌토성 산책로가 있는데요. 근데 그 전에 바로 서울 몽촌토성이라는 요 팻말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저기 사적 제297호고 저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산책길이고, 몽촌토성에서는 백제 한성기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1만여 점의 유물과 유적이 발굴되었다. 최고 지배 세력이 거주했을 궁궐터는 발견되지 않았으나 포장 도로, 건물지와 움집터, 독무덤, 저장 구덩이, 토기, 돌절구 등이 출토되어 당시 중요한 세력이 거주했음은 분명해 보인다. 특히 화살촉, 뼈, 갑옷 등 무기류가 다량 출토되어 군사적 요지로 활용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몽촌토성은 발굴조사에서 출토된 유구와 유물을 볼 때 475년에 한성이 고구려에 의해 함락된 이후 일정 기간 동안 고구려 군대가 주둔하면서 사용했고 6세기 후반 신라가 한강 유역을 차지한 이후에는 점차 신라의 마을로 변해간 것으로 짐작된다. 이후 조선시대에 촌락이 형성되어 오늘에 이르렀음을 알 수 있다라고요. 이렇게 기어가다가 언제 도착하니? 저희는 지금 토성 위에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이렇게 높아요. 이제 흙으로 만든 거죠. 보세요. 아까 밑에 있다가 지금 올라온 거예요. 소나무 너무 멋있어. 여기 올림픽 저기 stade, stadium. François, regarde, Olympic Stadium là. 아, 예쁘다. 소나무들 진짜.
아, 지금 코로나의 영향으로 모든 것들이 지금 닫혀 있어요. 여기 지금 제가 백제 집자리 전시관 Exhibition Hall of 백제 Settlement Site를 갈까 했는데 닫혀 있네요. 여긴 계속 지금 토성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어지고 있죠. 중간에 좀 끊어졌다가
하도 주워가지고 나무 열매는 알아서 양보 좀 하지.
<laughs> 양보하다가 나오지.
하도 주워가 칼라가 나오지?
저쪽엔 역광이었었잖아 아까. 되게 신기한 박이 꽤 있어요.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난 처음에 가짜인 줄 알았어.
색깔은 안 보인다.
아, 신기해. 저쪽에는 핑크 뮬리인가 아무튼 그런 데고. 저희는 지금 계속 지금 토성 위아래로, 아래는 아니고 위. 아, 여기서 결혼 사진도 찍네요. 예쁘다. 아유, 그래야지. 뽀뽀 많이 해라. 아유, 이뻐라. 괜찮다. 여기 사진 찍는데 뒤가 배경이. 저 정도면 괜찮지. 저희 지금 위쪽에 있어요. 토성 위에 저희가 있습니다.
다 알고 하겠지.
응? Déclaration de la paix de Séoul. 서울 평화선언이라고 써있네요. Seoul Peace Declaration 이라고 써있어요.